오늘 7월 31일, 7월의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순종으로 끝나는 이야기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민수기 36장 말씀을 읽으셨는데요. 민수기의 마지막 부분이 됩니다. 약 한 두 달, 석 달 정도 민수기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아왔었는데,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떠한 은혜를 주셨습니까? 크게 민수기는 어떠한 이야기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물론 민수기 말의 자체가 백성들의 숫자를 센 이야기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실 민수기 전체를 보다 보면 앞에 부분과 뒷부분 정도에 이렇게 한 번씩 인구조사 내용이 나와 있지, 처음부터 끝까지는 인구조사와 그게 크게 상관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순종의 이야기와 불순종의 이야기로 가득 담겨져 있는 책이 바로 민수기 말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부분, 사실은 어떠한 책이든지 마지막 부분은 중요한 내용이 들어가 있을 것 같은 기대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충 이렇게 오늘 말씀을 읽다 보시면 이 이야기가 굳이 36장의 마지막 중간에 들어가면 괜찮지만 마지막에 굳이 이 이야기가 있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깊은 뜻이 또 이야기 가운데 담겨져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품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 1절 말씀 이렇게 시작되지 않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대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여기 보면 등장 인물들이 나오는데 므낫세 지파에서 나온 어떠한 지도자들이 나와서 모세를 포함한 지휘관들 앞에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스라엘 전체 지도자들에게 이 므낫세 지파 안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제기하고자 그들에게 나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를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모세를 향해서 이런 호칭을 통해서 불러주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여기서 말한 우리 주라는 것은 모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부탁을 좀 하기 위해서 그를 존대하고 좀 그에게 아부하는 마음으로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모세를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주라고, 여기서 말한 예수 그리스도처럼 이렇게 그런 메시아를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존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중을 하고 있는 것이고 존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므낫세 지파의 사람들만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추후에 보면 여호수아도 모세를 가리켜서 우리 주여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민수기 제가 마지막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36장 마지막 부분인데 사실은 이 모세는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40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어왔고 죽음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모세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우리 주이시여 이런 고백을 듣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지도자가 될 여호수아에게도 우리 주이시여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신 분들은 다 좀 동감할 수 있겠지만 상사를 존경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상사의 모습이 때로는 너무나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내가 이 회사를 그만두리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뛰쳐나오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로 상사를 존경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 리더는 모세였습니다. 이 모세가 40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고 지금 이 순간까지 거의 끝나는 부분까지 데리고 왔는데 이스라엘 존재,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 모세는 존경할 만한 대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존중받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었고 우리 주여 할 만큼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위대한 지도자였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보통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직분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사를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어떠한 능력을 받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분이 이러한 얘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좋은 설교보다 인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더 큰 설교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어떠한 그 자리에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존중받기 쉽지 않다는 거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지 아니하는 그 자리와 직분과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처럼 존중받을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고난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놓은 그 자리에 감사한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존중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하나님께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사람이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36장, 어떻게 보면 출애굽 40년 기간 동안 쓰여진 이 책인데, 모세는 그래도 인간적으로도 성공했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 되었어요. 저는 여러분 먼저 축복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어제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단상, 목회자로 말하면 단상 위에서만 인정받는 사람이 아니라 아래에서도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여러분으로 말하면 어디서나 인정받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므낫세 지파의 사람들이 요구하게 되는데요.
이런 요구인 것이죠. 예전에 보니까 그 슬로브핫의 딸들이 우리의 아버지의 이름으로도 기업을 유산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요구를 해서 그 말이 참으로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 다시 한번 여러분 복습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들이 없는 집안에게도 딸들에게도 유산이 갈 수 있도록 법이 이제 바뀌게 되었습니다. 판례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좋은 그런 법들이 생겨나게 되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또 다른 문제가 생겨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냐면 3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문제를 좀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의 남자들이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딸들이 기업을 받았다. 여기까지는 좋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딸들이 이제 커서 결혼할 때가 되었는데 결혼할 때 다른 지파의 사람들에게 사랑해서 다른 지파 사람들과 결혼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같은 이스라엘 안에서 결혼할 수 있는데 다른 지파 사람들에게 결혼하기 위해서 시집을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딸들이 이미 받은 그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기업들이 다른 지파 사람들에게 넘어갈 것 같은 염려가 생기게 된 거예요. 처음에 우리가 20일 전에 11일 날 말씀인데요. 민수기 27장에 나와 있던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요구했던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집안 문제였습니다. 그 집안의 문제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좀 생각해 보니까 집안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지파의 문제인 거예요. 잘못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업, 각 지파별로 구역이 설정되어 있어서 가지고 있던 이 땅덩어리들이 있는데 이 땅들이 잘못하면 다른 지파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므낫세 지파 리더들이 모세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나와서 잘못하면 각 지파의 경계가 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회 구조가 바뀔 수 있는 염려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 문제에 대해서 고민해 주십시오라고 요구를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또 한 번 고민을 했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문제 해결되면 다 될 걸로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또 다른 문제가 생기게 되니까 고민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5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답을 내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는 사실 예전에 27장 말씀에는요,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들의 요구가 옳다, 이 표현이 사실은 좀 삭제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모세 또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여 그들에게 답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답이 어떠한 말씀입니까? 우리 6절과 7절 말씀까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여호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답을 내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두 가지 해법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로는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딸들이 기업받은 사람들은 마음대로 시집갈 수 있다. 그렇지만 두 번째, 그러나 그 지파의 종족에게만 시집을 가야 된다. 그래야 이 땅덩어들이, 땅들이 흔들리지 않고 그 지경이 그대로 보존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 답을 내려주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대목에서 보면서 아, 그렇구나. 그 성경이 우리에게 인생의 많은 답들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지만 저는 한편으로는요, 100% 답을 못 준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오해하지 마십시오. 성경이 다 답을 준 거 아닙니까? 물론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답을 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이렇게 만드셨지 않습니까? 사실 조금 여러분들 그 어른이시지만 아이들로 조금 생각하고, 예, 올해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창조탐험대입니다. 창조탐험대 내용이 창세기 1장과 2장 말씀에 있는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내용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중에 마지막으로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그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굉장히 정성 들여서 만들으셨다는 거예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지만 그 중에 마지막 인간들을 더 정성스럽게 만들어주셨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다. 심히 보기 좋았다라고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위해서 세상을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 인간들에게 하나님이 사명을 주셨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는 사명을 주셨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여름성경학교의 주제인 것이거든요. 예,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시면서 이 세상에서 한번 잘 살아봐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그런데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면서 하나님의 문화를 바꿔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돼야 되는데 그게 어떠한 것이냐? 성경 말씀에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말씀 안에 거하십시오, 명령대로 순종하며 나가십시오, 이런 큰 그림은 우리에게 주셨지만 인간의 삶 가운데 하나하나 세밀한 부분에 대해서는 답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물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있어서 자신들의 문제가 생기니까 모세에게 이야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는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그 지파의 문제가 되다 보니까 우리 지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이 딸들이 다른 지파로 가게 되면 우리 지파의 땅은 손해보게 됐습니다. 우리 지파는 땅이 좁아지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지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문제 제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삶의 지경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 삶의 지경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면서 잘 살아가야 되는데 이 답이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살아간다 그러면 과거의 틀 안에 갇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많은 일들을 해야 돼요. 사람 살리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자 하는 그 뜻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묻지 아니한다 그러면 과거에 교회가 해왔던 그 틀 안에서만 우리가 존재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고자 하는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어떠한 그림을 써가기를 원하십니까? 이러한 문제에 있어서는 어떻게 우리가 해결해야 됩니까? 기도하며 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해왔던 그대로 우리는 살아가면 되는 거야. 때로는 하나님께서 야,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은 아닌데 내가 원하는 바로 그 교회는 이러한 모습이 아닌데라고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따져야 되거든요. 하나님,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로부터 시작했던 이 문제가 지파의 문제가 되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이게 모세도 사실은 답이 없었던 거예요. 아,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슬로브핫의 딸들이 간구했을 때처럼 이 지파의 말이 옳도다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답을 알려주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가 생깁니다. 답이 어떤 거였습니까? 그 지파 안에서 결혼하라는 거예요. 땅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그 지파 안에서 결혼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드라마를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가장 부모님과 함께 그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가장 순종하지 못할 때가 이성을 만나고 내가 저 사람하고 결혼해야겠어, 이 문제가 가장 순종하기가 쉽지 아니하는 문제인 것입니다.
다른 것들은 내가 다 순종하더라도 내가 저 사람하고 결혼한 것은 제발 허락해줘, 허락해줘. 이것 때문에 부모 자식 간에 갈라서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는 드라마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친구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왜 이 36장의 말씀이 이 부분이 나와 있을까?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순종하기 쉽지 아니하는 이 부분들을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아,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이야기를 아름답게 맞춰가구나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너희 지파 사람들에게만 결혼해야 돼. 아니, 다른 지파 사람들 중에서 더 멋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더 좋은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기업을 지키기 위해서는, 너희 지파를 지키기 위해서는, 너희의 땅을 지키기 위해서는 너희 지파 사람들과 결혼해야 된다라고 명령을 내리셨어요. 이 땅 나 필요 없어. 나는 사랑하는 사람만 위해서 그 사람을 쫓아갈래. 예, 그러면 그 땅은 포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10절 말씀을 통해서 이들이 어떻게 순종했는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우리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11절까지 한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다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예, 가장 어려운 숙제를 이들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글쎄요, 감사하게 만약에 생각한다 그러면 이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지파 안에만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예요 라고 한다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들이 하나님의 기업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많은 것들을 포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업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포기해야 할 것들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이것도 취하고 저것도 취하고, 이건 잘못하면 욕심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달란트와 직분과 사명과 하나님의 영역과 하나님의 기업을 잘 지키고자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포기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저는 슬로브핫의 딸들도 한편으로는 사랑도 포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기업을 지키기 위해서 과감한 결단이 이들에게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주제는 딱 하나입니다. 순종하면 너희가 살 것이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죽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께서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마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40년 동안 살아오면서 광야에서 걸어오면서 많은 불순종 가운데 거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징계도 받게 되었고 죽음도 맛보게 되었고 많은 힘든 여정을 걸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마지막 장을 통해서 순종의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 그래요. 지금까지 우리가 순종하지 못한 모습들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마지막 우리의 이야기는 순종의 모습으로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를 불러주실지를 모릅니다. 그렇지만 불러주시는 그날까지는 순종의 모습을 가지고 나아가는 게 진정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글쎄요, 물론 이 이후에도 많은 불순종의 모습이 나와 있지만 저는 이 이야기가 36장 이야기가 끝나는 이 시점에 그래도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렇게 아름다운 순종을 통해서 이야기가 마치게 되었구나. 아, 그래, 순종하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구나. 이런 이야기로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전 여러분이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땅으로 잘 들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향해서 예배해 놓고 있는 그 지경들이 있습니다. 뭐 사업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만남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또한 계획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그 땅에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시고자 오늘 이 부분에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축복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순종의 삶을 통하여 여러분의 인생의 이야기를 아름답게 맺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는 민수기의 36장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나죠. 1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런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비단 36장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 전부터 해왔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이야기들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이 말씀을 딱 마지막으로 하게 된 것을 보게 되는데요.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좀 받아들이고 싶은데, 사실은 모세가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 하더라도 모세가 우리에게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권위가 생각보다 이렇게 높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이야기는 모세 이야기요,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지파 이야기가 아니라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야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권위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나님 것으로 받아들이면 여러분이 듣는 그 모든 말씀이 권위가 있는 것이고, 제가 이렇게 설교하고 선포하고 있지만 이 이야기와 제가 선포하고 있는 모든 내용들을 성중원이라는 목사가 하는 한 인간의 이야기다 생각하면 권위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야기로 받아들이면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군요 라고 권위로 받아들일 수 있지, 사람으로 받아들인다 그러면 권위가 서지 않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이 말씀을 읽을 때나 말씀을 공부할 때나 설교를 듣거나 설교를 볼 때 이 모든 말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민수기 36장 말씀으로 통해서 민수기의 모든 이야기가 끝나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앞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너희들이 들어갈 그 땅에 들어가서는 이러한 규례를 통해서 그 땅을 잘 다스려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민수기 끝나는 부분에 많은 규례들을 이야기해 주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은 왜 이 끝나는 부분에 주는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살아가야 되는 삶의 방식이 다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광야 생활 가운데 너희들 하고 싶은 대로 해왔다 하더라도 이제 약속의 땅, 내가 원하는 그 땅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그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면서 너희들이 잘 살아가야 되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태도, 광야에서의 태도가 있다면 다 버리고 가나안 땅에서 새로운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민수기의 끝부분에 많은 규례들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요, 저를 포함해서 세상의 습관과 세상의 방식들이 있어요. 이것들을 과감하게 떨쳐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해야지. 이거는 애굽 사람들과 애굽 광야에서 살았던 삶의 방식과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땅에 들어갈 사람들인 것입니다. 또 우리의 삶의 지경이 지금 약속의 땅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방식으로 바뀌면서 새로운 규범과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 온전히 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순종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내가 순종의 사람입니까? 아니면 불순종의 사람입니까? 하나님, 내가 광야에서 살고 있었던 그 현세의 모습들, 그 모습을 지키며 살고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방법에 맞춰 나의 모든 삶을 점검하며 변화시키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까? 하나님, 더욱더 순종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바라보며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이 말씀 안에 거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주셨고, 특별히 또 많은 규례와 규범들을 통해서 어떠한 삶이 성공적인 삶이요, 어떠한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순종하기 어려운 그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을 지키고자, 하나님이 주신 이 약속의 터전을 지키고자 아버지 순종하며 나아갔던 므낫세 지파의 많은 여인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 안에 순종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아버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주의 말씀 안에 거하기를 원하고 주의 뜻 안에 거할 수 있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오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만을 바라보며 나갑니다. 성령이여, 성령이여, 하나님께서 내리신 결정에 온전히 따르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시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요구했던 그 문제가 이제는 므낫세 지파를 지키기 위해서 요구했던 문제까지 확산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주셨고 방법을 주셨고 하나님의 기업을 지킬 수 있는 해답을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해답이 있다 하더라도 인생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순종하지 못하는 게 바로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을 보니 그들은 하나님의 기업을 지키고자 순종하여 그 지파의 남자들과 결혼했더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지키기 위해서 때론 과감하게 버릴 것이 있다면 버릴 수 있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기업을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가정과 하나님의 일터를 지키기 위하여 순종하며 나가는 부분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결단하며 순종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광야의 삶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의 태도를 가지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으로 성공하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사오니 늘 말씀 안에 거하게 도와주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진정한 신앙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처럼 우리의 끝이, 우리의 마지막이 순종의 이야기로 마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불순종했던 모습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실망스러운 모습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모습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삶이 순종의 삶, 복종의 삶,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는 그런 삶으로 마무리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믿음의 사람의 모습으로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람 살린 교회 많은 성도님들을 주님 보호해 주십시오. 축복해 주십시오. 무더운 날씨 가운데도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승리하며 살 수 있기를 원하고 순종하며 살 수 있기를 원하며 다치지 않고 건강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이번 한 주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어떠한 명령에 있다 하더라도 순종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기업을 잘 지키며 나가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우리 가정과 일터와 우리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